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젊은 삶을 위한 팁을 전해드리는 슬기로운 건강생활입니다. 오늘은 저속 노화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 음식들만 잘 챙겨 먹으면 피부도 더 건강해지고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일. 블루베리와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 베리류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피부 노화를 막고 세포 손상을 줄여줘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베리류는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스무디나 간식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죠. 하루 한 줌 정도만 섭취해도 피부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 견과류. 견과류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가득해서 피부 탄력을 높이고 뇌 건강에도 좋아요. 특히 호두는 뇌 건강을 챙기는데 아주 좋답니다. 하루 한 줌만 섭취하면 피부와 뇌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아침에 공복에 한 줌 정도 먹으면 더 효과적이에요. 삼. 연어와 지방이 많은 생선. 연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심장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섭취해주면 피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구이나 스테이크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 사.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피부 노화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에 좋답니다. 설탕이 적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루 한두 조각씩 먹으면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오. 녹차 및 말차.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들어있어요. 피부 노화를 늦추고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 마시면 피부가 건강해지고 몸도 가벼워지죠. 커피 대신 녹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육. 강황 그리고 생강. 강황에는 피부 보호와 염증 억제에 좋은 커큐민 성분이 들어있어요. 생강은 소화 기능을 돕고 면역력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따뜻한 생강차나 강황, 라떼 한 잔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칠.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으로 항산화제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볶음 요리에 사용하면 건강 유지에 아주 좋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 모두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정말 효과적인 음식들이에요. 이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먹으면 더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건강식을 챙겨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슬기로운 건강생활 구독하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